한국에서 일하는 것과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? 한국의 사무실은 대체적으로 이제 사무실이 굉장히 조용합니다. 조용하고 보고서를 쓰기 때문에 경직된 분위기도 있고요. 서로 눈치도 보고 하겠지만 여기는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뭐 다른 회사들하고 똑같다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겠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시끄럽고 서로 뭐 일에 대해서 논쟁도 하고 다른 팀하고 싸우기도 하고 의견을 표출하기도 합니다. 그런 분위기고요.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아홉 시, 아홉 시 반에 출근해서 여섯 시가 퇴근인데 한국, 중국, 일본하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이라도 일찍 출근해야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팀만 여덟 시에 출근을 합니다. 여덟 시에 출근해서 그럼 남들보다 한 시간 반 일찍 출근하기 때문에 한 시간 반 일찍 퇴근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퇴근 시간이 네 시 반이 됩니다. 뭐 한국에서 기사를 볼 때는 무조건 네 시 반이니까 좋다 이렇게 하겠지만 저희는 여덟 시까지 출근해야 되고 어, 아침마다 일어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. <laughs> 힘들지만 또 네 시 반에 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일찍 퇴근해서 조금 낮잠을 잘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저녁을 먹고 운동을 하고 일찍 잘 수도 있고요. 그런 생활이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족하고 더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, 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처음부터 취업을 생각했나요? 그 다음에 회사에서 왜 모부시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스페인 어게인이라는 비즈니스를 같이 하나요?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. 뭐 여기는 투잡에 대해서 뭐 회사별로 다르겠지만 같은 업종 일을 두 개를 할 수는 없겠죠. 그건 없겠지만 뭐 다른 업종이면 뭐 회사에서 뭐 일이 끝나고 주말이나 뭐 퇴근 후에 하는 거는 크게 개의치 않는 것 같습니다. 않는 것 같고. 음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나온 내용이 있습니다. 마지막에 전 세계적인 재능 기부 네트워크를 만드는 게 꿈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하인사잇이라고 아까 재능 기부 네트워크를 소개해드렸는데 제 나중에 궁극적인 목표는 중 하나가 이제 하인사잇을 조금 더 키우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뭐 지금부터 또 인위적으로 키울 수는 있겠지만 제가 좀 스스로 능력이 되고 스스로 자본을 댈 수 있는 그런 선이 됐을 때 다른 기관이나 뭐 정부의 그런 지원 없이 자립할 수 있는 조직을 만들고 싶습니다. 조직이든 뭐 그런 네트워크든 만들어서 정말 그 취지에 맞는, 맞도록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만드는 게 꿈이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뭐 재능 기부, 또 재능 나눔, 또 서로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공유, 재능 공유. 지금 뭐 공유 경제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뭐 공유 경제라는 말이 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오픈 소스라는 말을 썼었는데 서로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가면서 사회를 조금 더 이롭게 하자, 이런 취지를 조금 더 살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당장 지금 좋은 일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제가 실력도 쌓아야 되고 또 자본도 제가 충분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지금은 조금, 음, 관리하는 역할만 하고 있고요. 어느 순간이 되면 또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왜 재능 기부에 대한 꿈을 버리지 않나요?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사실 중학교, 고등학교 때 잠깐 이 년 반 동안 이제 중남미 코스타리카에서 유학을 했습니다. 그때 부모님을 떠나서 이제 혼자 갔는데 혼자 가서 뭐 한국 사람 집에서 하숙도 하고 나중에 누나가 와서 같이 살기도 했는데 사실 중학교 삼 학년이면 굉장히 어린 나이예요. 굉장히 어린 나이고 지금 생각하면 와, 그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서 갔을까. 또 이 년 반 동안 부모님을 한 번도 보질 않았습니다. 왜? 비행기표가 너무 비쌌어요. 비싼 것도 있고 뭐 지금도 해외에 간다는 것 자체가 비행기표가 비싼데 그 당시도 비쌌고 그래서 저도 한국을 이 년 반 동안 오지 못하고 부모님도 이 년 반 동안 저를 보지 못했어요. 코스타리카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시고 보내신 거죠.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이제 그, 어, 학교를 다니고 했는데 그때 또 하필이면 천구백구십칠 년 제가 유월에 떠났는데 십일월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. 경제위기가 터져가서 아마 제가 나갈 때 달러가 일 달러에 팔백오십 원 정도 할 시절인데 달러가 뭐 이천삼백 원, 사백 원까지 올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거의 두 배, 세 배까지 올랐으니까 생활비가, 생활비와 학비가 세 배까지 올랐다는 얘기죠. 굉장히 힘들게 살았습니다. 힘들게 사는 과정 속에서도 그 현지 교민들이나 뭐 주변 분들, 또 한국에 계신 부모님과 또 여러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. 도와주셔서 음, 그거는 뭐 지금 당장 그분들께 뭐 고맙다고 뭐 말씀을 드려도 뭐 평생 고마움을 느끼고 있는 부분이고요. 아, 그때 그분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조금이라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고 건강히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받았던 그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은데 뭐 돈으로 다시 그분들한테 드릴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, 그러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내가 받았던 도움을 다시 흘러갈 수 있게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재능 나눔을 했고, 서로 돕고 돕다 보면 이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도움을 드렸던 분들이 또 잘 돼서 그 다음 사람에게 또 도움을 주고, 서로 이런 사회가 선순환 구조가 되면 서로 행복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나온 건 세계적인 네트워크를 만드는 일은 쉽지 않을 텐데요. 물론 굉장히 힘들죠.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? 하지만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유 경제라는 그런 개념이 굉장히 퍼져 있어서 이제는 그 당시에는 이제 설명하기 힘들었어요. 재능 기부 하면 뭐 그게 뭐냐, 재능이 뭐라는 것도 개념도 없었을 때고, 기부라는 것도 돈으로 기부하는 것만 생각을 할 때고, 서로 나눔이라는 거, 공유라는 거 그런 단어도 생소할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자동차도 공유하고 집도 공유하고 이제 뭐 컴퓨터도 공유할 수도 있고 그런 네트워크도 공유할 수 있는 시대인데 이제는 뭐 이런 재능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중국에 사는 중국인이 미국에 사는 미국인하고 스카이프나 이런 메신저 통해서 서로 중국어나 영어를 서로 이렇게 가르쳐 줄 수도 있고요. 서로 이런 뭐 언어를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컴퓨터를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직접 만나서 사진 찍는 것 알려줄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뭐 일도 서로 도와줄 수도 있고 일이 커지다 보면 뭐 프로젝트를 같이 할 수도 있고 이런 나눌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젠가는, 아니면 뭐 제가 못하더라도 누군가는 지금 이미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. 또 그거를 더 체계화시킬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이미 또 페이스북, 페이스북 통해서 그런 소셜 기능들이 이미 뭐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시대에 맞게 그때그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보람을 느끼면서 살고 싶습니다. 어, 뭐 오늘 굉장히 많은, 뭐 본, 본격적으로 방송한 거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요점을 말씀드리면 어릴 때 코스타리카에 살았었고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갔다가 학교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학교 졸업하기 전에 스페인에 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다가 다시 스페인에 엠비에이 공부를 하러 왔고, 사업을 준비하다가 진행을 하다가 또 생활고로 인해서 다시 직장에 들어갔다가 또 나와서 스페인 어게인이라는 사업을 하면서 이제는 모부시라는 모바일 광고 회사에서 어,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래서 아직도 뭐 그렇게 성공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이제 뭐 바닥부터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차근차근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것 같아요. 있는 것 같고, 지금, 음, 상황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는데 불편한 것도 많이 있는, 있기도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개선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감사합니다. 사실 뭐 우리가 맨몸으로 태어났는데 지금까지 뭐 이렇게 잘 살아있는 거 보면 이게 전부 다 참 감사한 일들 아니겠습니까? 네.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런 내용을 얘기하는 것도 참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하지만 하나씩 공유하다 보면 제가 또 어떻게 잘 돼 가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도 있고, 또 잘 안 되고 있다면 또 저를 도와주실 수도 있고요. 저 또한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방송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렇게 서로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뭐 긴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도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대니안입니다. 안녕.